에이! 다 같이 박수! 그렇게 기든 말은 뜻밖 욕줄 하나 칠청으로 배워서 어산또 비가니요 붙여놓으니 욕방이 손등은 다 본관은 생진잔치 간대로 가라고 하고 저도 재미 종백을째 공방을 불러 사치를 단속 보진을 펴고 백포장 불러라 수루를 불러 격언을 다 서다면서 고치고 고패를 던져라 집사를 불러 형목을 지리고 더군 더 불러 기치를 내어 조사령 불러 나조를 등대 금창이 불러 정영월 신치거라. 여러분 취미새 뭐라고요?
얼씨구!
좋다! 대마돌 불러 기생행수에게 은근히 본부원에 어산도 허신 모양 서울에 사신 양반이라 기생을 기허지 나에도 다리 없이 작시를 가르쳐라. 이리야 참 본말을지 이때여 곡성이 일어서며 내가 이리 떨리는 것이 아마도 고날이 조항친 날인가 싶어 어서 가봐야겠소. 어, 산도가 와서 선생 학문을 금침없이 드시는 내가 환동호사를 지내기로 시골길을 오래 다녀 조학 방문을 잘 알지요. 그 소하고 입을 맞추면 꼭 낫지요. 그야 정말 너무 많은 하여보지요. 소위 찾아갈 것이니 의원 대접이나 착실히 하고 어산도 이러고 서며 어허 이러다가 이 사람들 군도 못 모이고 다 놓치겠다. 바로 앞에서 나서서 부채 피고 손을 치니 그때여 조정열이 구경꾼이 성겨섰다. 어산도 거동보고 벌떼같이 모여준다. 다같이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다!
잘한다.
잘한다!
해 같은 밤 배를 달같이 들어매고 달 같은 밤 배를 해같이 들어매고 삼분간을 두다리며 암행어사 암행어사 출도야. 한 번 더 출도야. 더 크게 출도야. 암행어사 출도하옵시다. 더 크게 얼씨구
얼씨구!
좋다.
좋다!
두세 번 매난 소리에 하나리 납속 무너지고 땅이 툭 꺼지난 듯 수백 명 구경꾼이 덕담이 무너지 다시 물결같이 흩어지니 유월 서리바람 이렇게 놀랍던가 가급수령 정신일고 이리저 비신얼지 하인고동 장관이라. 얼씨구
얼씨구!
좋다.
좋다!
사령들은 나발 잃고 주먹쥐고 홍행 홍행 템포도 종을 잃고 입만 벌어 후 이마가 솟아쳐 홀타지고 박타지고 비죽 걸려 난너 발등만 더 자빠져서 아이고 난너 아무리 헌놈도 후루루루루루루 다른 막길 우리 큰일 났다. 아니 지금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도 목소리가 이렇게 작으십니까? 다시 어허 우리 고을 큰일 났다. 다 같이 얼씨구 좋다 잘한다
얼씨구 좋다 잘한다.
해가 뜬 배를 달같이 들어매고 달 같은 배를 해가 지들어 매고 해가 뜬 배를 달같이 들어매고 달 같은 배를 해가 지들어 매고 해가 뜬 배를 달같이 들어매고 달 같은 배를 해가 지들어 매고 한문간을 도다니며 암행어사 암행어사
출두야.
한 번 더 출두야. 더 크게 출두야. 암행어사 출동하옵신다.